이렇게 남아요.
사장님이 자주 오십니다.
어허.
한 번도 양념 좀 만들어.
톡톡이 받아야 되면 안 되겠다.
물 빠졌지? 내가, 내가 쓰는 건 항상 많이. 오늘 돈까스. 너무 끓이네. 나왔는데.
네. 이거 뭔지 알아요?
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.
아직 안 할 건데.
사 번. 송이병 사 여기서 반찬 거를 다, 자기 먼저 스파게티 좀 먹어주세요. 좀 들어내주는 거군요.
되게 디테일하게 촬영하지. 부담스럽네.
하다가 다 걸어. 어딨노? 아, 고기가 두 개 내줄게. 영숙 언니 뭐예요?
예?
얘는 저거게.
빨간 것도 좀 더 안 됐어요. 어.
알았어요. 샐러드 뭘로 하려고?
끝나면
아.
뭐라고 해요?
정숙은 이거 좀 비비줄래요?
여기다 빨간 장갑 끼도 돼. 예? 그걸 내가 물었잖아.
이렇게 하면 되나? 이거 밖에 갈 거예요. 오징어 무세요.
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이거예요. 이거 요 뒤에 있어요.
많이 남기려고 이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한식 뷔페 가면은 가지수는 많은데 딱히 막 싹 집을 게 없어가지고 제가 그게 좀 단점이라가 저는 이제 매일매일 제육볶음하고 등심 돈가스는 계속 나오고 매일매일 드실 수 있는 것만 딱딱 임팩트 있는 것만 주기 때문에 재료를 좀 좋은 거 써요.
자기 때문에 배 아파요. 어쩔 수 없어.